네, 여기 와주신 관객분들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음, 저는 아카소 에이지입니다. 잘 부탁합니다.
오늘 한국에서 하는 이제 이틀째 행사인데요. 오늘도 기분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今日は、昨日の夜はですね、僕はサウナ行きまして、すごいスッキリしてます。
네, 어제 밤에는 사우나 가서 지금 무척 개운합니다.
오늘 점심은 뭐 드셨는지도 궁금한데요.
お昼、お、焼肉食べました。
어, 고기 구워 먹었습니다. 고깃집에서.
おかげで眠いです。
어, 그래서 지금 좀 졸려요.
네, 여기 지금 관객분들은 영화를 보신 관객분들이세요. 그래서 영화에 대한 혹시 비하인드라던가 아니면 배우님께서 가장 좋아하는 장면이나 대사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해주시면 어떨까요?
好きなシーンですか？裏話、あ、すうんとですね、裏話、裏話で言うと、あの、すっごい暑かったですね、沖縄。沖縄が暑すぎて、あの、最初ね、あの、港が砂、砂、砂あの、砂場砂場じゃないや。海辺であの、こうやってやってるシーンがあるんですけども、これ泣いてるんじゃなくて、あの、眩しすぎてあの、手隠さないと本当に目焼けるかって思うぐらい暑かったっていう、っていう裏話です。じ、赤バカビーチっていうところなんですけど、ぜひあの皆さんも沖縄行った際には行ってみてください。めっちゃ暑いです。
일단은 그 비하인드를 말씀드리면 일단 오키나와는 너무너무 더웠습니다. 그래서 그 오키나와에서 처음에 그, 그 미나토가 해변에서 누워있는 씬이 있는데 그 해변에서 손으로 얼굴을 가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게 울고 있어서 그런 게 아니고 너무 눈이 부셔서 그랬던 것 같, 그랬었습니다. 그래서 거기가 그 오키나와에서 유명한 해변이니 여러분 오키나와 가시면 한번 꼭 가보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어, 깜짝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배우님이 직접 사인한 스- 포스터를 한 분께 드릴 예정인데 그냥 드리면 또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저희가 퀴즈 이벤트를 배우님과 한번 준비를 해봤거든요. 그래서 영화를 보셨으니까 영화에 대해서 배우님이 퀴즈를 하나 내주실 거예요. 그래서 어, 내가 답을 알겠다 하시는 분은 미나토 이렇게 하고 손을 들어주시면 배우님이 지정을 해주실 겁니다. 그러면 일어나서 답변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네.
한번 영화에 관련된 퀴즈 내주실까요?
あ、僕がですか？何も考えてねえぞ。えーっとですね、じゃあ、じゃあ、あの、えーっと、ひまりが、あの、エムディーを聞いた時のトラックの番号はいちばんかにばんか。えー、早かった、早かった、早かった、 早かった。
아, 제, 아, 제가
あ、そうですね。ちょっと落ち
아, 아, 잠시만요. 제가 그래도 일본어를 모르시는 분도 계시니까요. 어, 극 중에서 히마리가 엠디로 듣고 있는 게 일 번이었을까 이 번이었을까 아시는 분 손 들어주세요.
한 분 골라주세요.
選ぶの難しいよ。
<laughs>
えっと、あの、ピースしてた 方。
네, V 하신 분.
はい。
V 하신 분.
네, 네, 말씀해 주세요. 핸드폰 들, 네, 네.
V 하신 분.
네, 맞으세요. 네.
네。
정답 말씀해 주세요.
모르시나요? 아, 모르시는 것 같습니다.
はい。
다시 뽑겠습니다.
あそこの、
의상이 어떤 혹시 옷을, 옷 색깔을 얘기해 주시면 돼요.
あのー、なんていう、白黒、えー、なんていうんですか。えー、ストライプ、しましましましま。
아, 저 스트라이프 티 입으신 분. 예.
네, 일어나서 말씀해 주세요. 네, 맞습니다. 모자 쓰신 분.
ね。正解です。
정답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저희 스태프분이 포스터 전달 드릴게요. 네, 이렇게 뜨거운 반응 보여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 또 사진 많이 찍어주고 계셔가지고 잠깐 포토타임을 좀 해볼까 싶거든요. 네, 상영관이 살짝 어둡기는 하지만 저희 잠깐 포토타임을 네, 한번 하겠습니다.
フォトタイム。 ね。
저희 배우님이 이렇게 한국식 하트도 이렇게 하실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한번, 네, 네, 한번, 네, 왼쪽부터 한번, 네. 음. 네. 네, 사진 많이 올려주시고요. 네, 홍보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가운데 봐주실게요.
真ん中、真ん中お願いします。で、右の方お願いします。右、右の方を見ていただきます。ハートのポーズもお願いします。
네, 정말 한국 배우님 같으세요. 지금 이렇게 하시는 거 보니까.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저희 그럼 이제 마무리 인사 드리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와주신 분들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あのーこうやっていちねん越しにあの、一撮影がちょうど本当いちねんまえ撮ってまして、こうやってね、あのいちねん越しに皆様にあの海を越えて届けることができてめちゃくちゃ嬉しいです。そしてあの見て、こうやってね、あの皆様にお会いできたことも嬉しいです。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네, 이게 딱 일 년 전에 촬영을 했거든요. 그래서 일 년 후에 이렇게 한국에서 여러분과 만나게 되고 한국에서 개봉도 하게 되어서 무척 기쁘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저희 인사드리고 물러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はい。バイバイ。